김원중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네, 오늘 승리했습니다. 자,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진짜 오랜만에 올라와서 이렇게 팀을 위해 열심히 던진 것 같은데 이렇게 승리로 이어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와우! 아, 근데 좀 빨리 뵐 줄 알았는데 좀 오래 걸렸습니다. 자, 우리 퓨처스 우리 이 군에서 어떻게 시간, 뭐 힘든 시간을 제가 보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뭐 과정 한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이렇게 위에 있다가 밑에 내려가서 많은 걸 느꼈고 또 이렇게 간절하게 또 위를 바라보면서 준비했던 게 아마 뭐 운동도 있고 이군 코치님들, 감독님 그리고 다 이군까지 찾아와 주시는 팬들 때문에 힘나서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올라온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좀 약간 새로운 것 같습니다.
아! 자, 맞습니다. 우리 김원중 선수가 네, 정말 열심히 네, 시간을 보냈다고 느꼈습니다. 왜냐? 마운드에서 오늘 정말 열심히 정말 혼신의 힘을 담아서 투구를 하는 게 느껴졌고요. 자, 이제 시즌, 남은 시즌 어떤 모습 보여주겠다. 뭐 다짐 한 말씀 여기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똑같이 이게 팀에 최대한 어느 위치에서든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서 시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 김원중 선수 및 우리 선수들을 응원해 주신 팬들에게 감사의 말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느꼈지만 이군에 있을 때도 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힘 주고 하셔서 어, 힘내서 솔직히 이렇게 운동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끝까지 저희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열심히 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선수 김원중 선수였습니다. 왼손, 오른손, 채태인 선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와우! 자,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네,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자, 오늘 뭐 수비뿐만이 아니고 오늘 타격에서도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늘 뭐 먼저 타점을 기록했던 뭐 당시 상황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뭐, 예, 예, 그냥 한 타석 한 타석 집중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밑에를 잡으면 좀 안 나와서 네, 딱 이렇게 네. 아, 팬들의 응원 목소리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우리 채태인 선수가 시즌 초에 좀 부진했었고 좀 안 보이다가 이제 보였는데 너무나 달라진 모습을 보여준 뭐 비결이 있다면요.
타격이면 타격, 뭐 수비, 뭐 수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원래 잘했고. 네.
좀 제가 많이 못했었는데 그냥 한 타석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제가 야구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을 것 같, 같아갖고 일 년 더 한 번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한 타석 한 타석 집중하다 보니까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더 봐야죠. 무슨 소리 하십니까? 네. 더 열심히 해서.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더운 날씨, 오늘 정말 오늘이 정말 올해 들어서 아마 가장 덥지 않았을까라는 정도로 정말 더운 날씨였는데 우리 끝까지 응원해 주셨던 팬들에게 감사의 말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 성적이 좀 안 좋은데 선수들은 끝까지 최선을 한 게임마다 더 노력할 거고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선수들도 그 힘에 더욱더 결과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수훈 선수 채태인 선수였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응원의 박수.